이천이십일 년 방송제 김승현 정성호의 게스트도 호스트도 숨도 못 쉴 정도로 괴롭고 재밌는 괴로운 데이트 지금 시작합니다. 자기소개 한 번만, 한 번씩만 해주세요.
난 대구에서 열여섯 살까지 학교 다니다가 전학 왔습니다.
이름.
권, 권, 아, 권지현이요.
네. 예, 옆에 분.
저 십일 반의 조현이라고 합니다.
어, 십일 반? 일 학년이 혹시 몇 반까지 있죠? 알겠습니다. 본인 몇 반이시고?
십일 반?
감사합니다. <laughs> 오른쪽 분.
김대우의 제자 박지환입니다.
오른쪽 분.
전 열여섯 살에 경찰 데려간 경창남 문준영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분.
저는 이제 손소독제남 조현준이라고 합니다.
혹시 오른쪽.
네, 손소독제.
감사합니다.
네.
저 한번 주세요.
네. 네, 안 나오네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본인들 키 한 번씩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키요? 백팔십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른쪽.
이 미터 좀 안 되네요.
갖고 그만하라고.
이 미터 좀 안 되면 혹시 어느, 어느, 어느 정도?
이 미터 좀 얼마나 돼요?
이 미터 조그만, 조그만.
조금만.
오른쪽 분?
저 백팔십입니다.
사실인가요?
네, 사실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경, 경창남?
저 삼백 정도 됩니다.
백육십이요.
삼백이요. 혹시 한번 일어나 봐 주시겠습니까?
아니, 범인을 잡으려면 이제 좋은 피지컬을 가지고 있, 유전하는
혹시 몸무게가 삼백인가요?
그런 것 같네요.
<laughs> 자, 자, 마, 마지막 분.
저 이제 백팔십삼 정도.
백팔십삼 정도.
네.
혹시 일어나 봐 주실 생각 있으신지?
에이.
자, 본인의 예, 이상형.
아직도
호연 씨는 키 작은 사람 좋아합니다.
키 작은 사람 좋아하고.
본인보다 작아야 되나요?
음, 백팔십.
어느 정도?
백구십 초반?
백구십 초반? 알겠습니다. 주한 씨?
귀여운 사람 좋아합니다.
경찰, 경찰대 가실 분?
저 범죄자 좋아합니다.
<laughs> 아, 범죄자를 좋아해서 범죄자를
범죄자 우리 반에 많아. 우리 반에 많아.
네.
잡으시는 그런 느낌.
일본.
마, 마지막 분?
전 초특급 미녀 좋아합니다.
초특급 미녀. 예를 들면 보정고에 있나요?
인정.
없어요.
없죠.
아, 일 학년에 없나요?
아, 자꾸 화나게 하시네요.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사랑하는 사람과 하고 싶은 것은?
야구요.
야구요?
네.
아, 야구요?
네.
예, 오른쪽.
문준영 면회 가고 싶습니다.
문준영을 면, 경찰 면회요?
경찰인데.
경찰인데 면회를. 자, 그럼 <laughs> 지환 씨.
좀 있으면 특수폭행으로 감옥 갈 거예요.
밤새 사랑을 나누고 싶습니다.
경찰, 주, 준혁 씨.
저, 그, 제 이상형이 범죄자이기 때문에 수갑 채우고 여행 가고 싶습니다.
아, 약간 살짝 구속.
네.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마지막 분.
전 이별.
이별.
네.
나의 무기가 이별이다.
그쵸.
어째서 그런 생각하시는?
제가 사귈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아, 그래서 이별을, 이별로 혼내준다.
그쵸.
그런 느낌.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혹시 친구들이 지어준 본인의 별명 같은 거 한 번씩만 말씀해 주세요.
연양갱의 조상근이.
영양갱의 조상근 씨요. 알겠습니다.
조호연직이요.
이제 호연지기가 무슨 뜻인지.
알죠?
넘어가요, 넘어가.
저 국어가 사 등급이기 때문에 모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지환 씨 별명은?
전 잡탐남이요.
잡탕남이에요.
예.
네, 혹시 붙은 이유가?
잡탕밥을 좋아해서.
아, 오른쪽 분.
저는 그 특수상해남이요.
혹시 왜?
모르겠어요. 경찰인데 자꾸 그렇게 부르네요.
<laughs> 마지막 분.
나뭇가지라고 들어보셨나요?
나뭇가지요? 혹시 왜 나뭇가지?
제 손목이 이제 나뭇가지입니다. 거의 따지고 보면.
아, 혹시 한번 팔 걷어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와.
오, 오. 본인이 한심할 때가 언제인지.
스폰지밥 볼 때요.
<laughs> 최근에 가장 본 스폰지밥 내용이 뭐였습니까?
스폰지밥이 운전면허 따는 내용이요. 그러고 살인마 부시.
진짜인 것 같은데?
네.
어, 호연지기님?
재현이 기타에 맞춰 노래 부를 때요.
아, 지환님?
저 윤도영이 욕하는 거 보면서 실실 쪼갰대요.
누구요?
생명과학 강사요. 아, 그냥 무시하시죠.
아, 아, 정시 파이터니까?
네.
네.
아, 오케이. 그러면 특수 상인, 아, 예, 경찰, 예.
네, 범죄자 잡았는데 그게 남자일 때요.
<laughs> 오른쪽 분.
저 이제 거울 볼 때,
거울 볼 때. 이제, 이제 약간 좀 망상적인 질문인데, 혹시 자, 마, 만약에 자기가 로또 일 등에 당첨이 된다면, 권지현 씨는 무엇을 하고 싶으신지.
네. 지티를, 지티를 칠 층에서 빼고 수학의 아침을 줬습니다.
<laughs> 어, 알겠습니다. 자, 그럼 호연님은요?
전 클럽 차리고 디제잉 하고 싶습니다.
아, 기재. 그러면 준영님은요?
저는 그 제가 좋아하는 범죄자 이상형 보석금으로 빼내기요.
음.
아, 아, 보석금으로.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약간 좀 낭만적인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이제 첫사랑을 한 번씩만 말씀해 주세요. 경찰.
저는 십육 년 동안 공무원 준비만 해왔기 때문에 저는 여자와는 거리가 좀 멉니다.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매 순간이 첫사랑입니다.
아, 매 순간이 지나가는 여자 볼 때마다 고감성.
네. 그렇죠. 저 예쁜 여자 좋아하니까.
아, 초특급이냐? 근데 보정은 없는데?
그렇죠. 아, 이 왜 왔어?
<laughs> 이제 학기가 끝났죠? 일 학기 말인데, 아, 이, 뭐, 뭐야, 이 학기 말인데, 어, 혹시 본인들 성적표를 받으셨나요, 다들?
네.
성적에 대해서 다들 한마디씩만.
두원공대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어디요?
두원공대.
어디 있는 대학교죠?
이 년제입니다. 이 년제.
뭘 몰라요.
이 년제 전문대학교입니다. 전문대학교.
아, 이제 전문대학인가요?
네.
알겠습니다. 호연님?
아, 또 말할 필요가 없어요.
아, 말할 필요가 없어요? 어째서?
한심한, 한심하기 짝이 없어요.
아, 한심하기 짝이 없고. 지환님?
기가 팔 등급이 나왔기 때문에 사 점대입니다.
오, 전교에서 몇, 전교에서 몇 등이죠?
사 점대. 백, 백사십 몇 등 했던 것 같아요.
어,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주, 어, 경, 경, 경찰?
응.
아, 저는 이미 경찰에 진학을 했기 때문에 아
어.
아,
무슨 사실 안 받아도 돼요.
아, 제가 그 선물이요.
알겠습니다. 마지막.
주사위가 일에서 육까지 있는데 제가 칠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laughs> 아, 아, 칠?
말이 되나, 이게. 그쵸.
혹시 초능력을 가지게 된다면 어떤 초능력을 좀 갖고 싶은지.
저는요? 시간 돌리기요.
어째서?
보정고 들어오기 전으로 돌아오고 싶습니다.
<laughs> 호연, 호연, 호연님은요?
전 데스노트의 문준혁 닮았습니다.
아, 문준혁 씨 손 한번 들어주시죠.
어, 무서워.
<laughs> 지환님은요?
아, 전 투명인간이요.
투명인간이요?
아시잖아요.
알겠습니다. 준영님은요?
저는 그 염력을 사용해서 그 전국의 모든 범, 여자 범죄자들을 모아가지고 선별을 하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마법사가 되고 싶습니다.
어, 대법사에 대해서 어떤, 어떤 일을 하고 싶으신가요?
어, 지구 멸망이죠.
어, 지금 본인 삶에 대해서 만족도가 어느 정도 되나?
백 퍼센트요.
백 퍼센트요?
네.
호연님은?
다시 태어나서 좀 더 멋진 대통령이 되고 싶습니다.
아, 대통령. 혹시 지금 현재 대통령 지지하시나요?
아니?
<laughs> 지지하시나요? 알겠습니다. 지환님은요?
아, 저 좋습니다.
뭐가 좋아요?
요즘
아, 그러니까 대통령이 좋다고 아니면 삶이 좋다고?
아, 아 대통령은 아 이게 끝나고 감옥 갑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거의 사촌인데 지금
<laughs> 아, 같은 문씨.
거의 지금 조카뻘 되는 사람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민주당이세요?
네, 민주당이죠.
아,
자, 그러면 뭐야, 준영님은 어, 삶에 대해 만족도가 어떠시나?
어쩐지.
요즘 뭐 일이 없어서 심심했는데 보정고 학기말이라서 뭐 많은 일이 터질 것 같은데 그때 그거 잡으면서 한국 만족도가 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그럼 현주님은 삶에 대해서 만족도가 어느, 어떻게 되시나?
저는 항상 그냥 받아들이면서 최선을 다해서 살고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보정고를 한 줄, 한 줄로 평가해 준다면?
네. 보정고는 일간 베스트다.
<laughs> 좋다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별 볼일 없는 학교?
별 볼 일 없는 학교. 지환님은?
남고다.
남고다?
아, 나도 그만할게요.
남고다? 알겠습니다. 준영님은?
몰라, 좋아해.
보정고는 감옥과 같다.
어, 어, 어떻게, 왜 그런 생각을 하시는지.
여자는 안 들어오고 남자만 들어왔기 때문에.
네, 그럼 현주님은?
저에게 여성가족부와 같죠.
어, 어떤 의미를 함축하고 있나요?
굉장히 좋다.
문답을 마친 소감이 어떻게 되시는지.
못한 말 많습니다.
못한 말 중에 한마디만, 하고 싶은 거 한마디만.
없어요.
알겠습니다. <laughs> 호연님은요?
다음에 이걸 또 한다면 다시는 하기 싫습니다.
<laughs> 이번이 마지막이에요. 지환님.
어, 빨리 집 가서 자고 싶습니다.
오늘 머리 안 감으셨다는데.
오늘 아홉 시 반에 일어났습니다.
머리 한 번만 넘겨주세요.
오늘 마지막입니다.
감사합니다. 삭발하시나요?
네.
알겠습니다. 준영님.
지금까지 질문을 잘 해온 것처럼 범죄자를 잡으면서 잘 인생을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자, 마지막으로 현주님.
감사합니다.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이젠 당사자들을 몰라서 이제 와서 후회하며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 진정한 친구를 사귀기 위해서 진실한 마음만 하면 돼.
소음 공해죄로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개진지하게 물어.
너에게 싸구려 웃음으로 친구를 사귀려 했던가 바보처럼.
와, 나이스.